사람은 누구나 나이 들어 편안하게 살고 싶다는 소망을 품고 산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 노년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냉정하다. 돈이 없으면 삶의 품격은 물론이고 인간관계, 건강, 자존심까지 무너진다. 돈은 단순히 물질이 아니라 존중과 자유를 지켜주는 최소한의 방패이기 때문이다. 다양한 사연과 글에서 공감과 위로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 돈이 사라지면 선택권이 사라진다. 젊을 때는 돈이 전부는 아니야라고 쉽게 말한다. 하지만 나이 들어보면 안다. 돈이 없으면 선택이 사라진다는 걸. 아플 때 병원을 고를 수 없고 밥 한 끼조차도 눈치 보게 된다. 누군가에게 조금만 도와달라고 말하는 순간 자존심은 조용히 무너진다. 60대 이후의 인생은 수입이 줄고 지출이 늘어나는 시기다. 의료비, 생활비, 주거비는 줄지 않는다. 특히 건강이 나빠지면 하루가 다르게 돈이 빠져나간다. 이때 대비된 돈이 없다면 삶은 순식간에 존엄의 붕괴로 이어진다. 병원비를 감당하지 못해 치료를 포기하고 약값을 아끼려 약을 반으로 쪼개 먹는 노인들의 현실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니다. 돈이 없으면 살아가는 방식을 고를 수 없다. 남은 노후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아니라 어떻게 버틸지의 문제가 되어버린다. 2. 돈이 없으면 관계도 무너진다. 노년에 들어서면 인간관계는 단순해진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그 단순한 관계조차 유지하기 어렵다. 자식에게 손 벌리기 시작하면 미묘한 감정의 틈이 생긴다. 엄마, 이번 달은 좀 어려워요. 아빠, 나도 힘들어요. 이런 말을 몇 번 듣고 나면 부모는 입을 다문다. 처음엔 괜찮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외로움이 깊어진다. 경제적 도움을 받으면 마음이 불편해지고 도움을 끊으면 생계가 막막하다. 결국 돈이 없는 노인은 인간관계에서 의존과 거리두기 사이를 오가며 외로움에 갇힌다. 반면 어느 정도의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은 다르다. 밥을 살 수 있고 선물을 할 수 있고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다. 사람은 자신이 부담이 된다고 느껴질 때 관계에서 멀어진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결국 경제적 독립을 기반으로 유지된다. 3. 돈이 없으면 마음이 작아진다. 돈이 없다는 건 단순히 통장 잔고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자존심의 침식이다. 내가 늙어서 이렇게 될 줄이야. 평생 일했는데 왜 남은 건 없을까?
이런 생각은 스스로를 갉아먹는다. 경제적 불안은 노년의 우울증으로 직결된다. 통계에 따르면 노년층 자살 원인 중 1위가 경제적 어려움이다. 돈이 없으면 사람은 자신이 쓸모없는 존재라고 느끼며 세상과 점점 단절된다. 마음이 작아지고 세상이 두려워진다. 노년의 행복은 마음의 여유에서 시작되지만 그 여유는 최소한의 경제적 안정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하루하루 돈 걱정에 시달리면 아무리 좋은 풍경을 봐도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다. 돈은 단순히 사치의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숨쉬게 하는 공기와 같다. 4. 돈이 없으면 건강이 무너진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역으로 돈이 없으면 건강을 지킬 수도 없다. 좋은 음식, 규칙적인 운동, 정기적인 검진, 안정된 주거, 이 모든 건 결국 돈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다. 가난한 노인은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한다. 냉장고엔 늘 싸구려 반찬 몇 가지뿐이고 운동은 사치가 된다. 병원 가야지 생각하면서도 진료비가 걱정돼 미루다 병이 악화된다. 그렇게 건강은 조용히 무너지고 그 다음엔 삶 전체가 무너진다. 노년의 건강을 잃으면 돈보다 더 큰 대가를 치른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치료도 요양도 회복도 불가능하다. 결국 돈이 없는 노인은 스스로의 몸을 돌볼 여유조차 잃고 만다. 5. 돈이 없으면 자유가 없다. 노년의 진정한 행복은 누구에게도 구속되지 않는 자유다. 하지만 돈이 없으면 모든 자유가 사라진다. 오늘은 뭐 먹을까? 라는 사소한 선택조차 가격표를 보고 결정해야 한다. 여행도 취미도 심지어 난방을 켤지 말지도 고민해야 한다. 가난한 노년은 늘 눈치를 본다. 전기요금을 아끼려 불을 일찍 끄고 지하철 탈 돈이 없어 집에만 머문다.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포기의 연속이다. 삶의 선택지가 줄어들수록 사람은 점점 무기력해진다. 반면 돈이 있는 사람은 다르다. 크게 부자가 아니어도 된다. 다만 자신이 원하는 걸 할 수 있는 작은 자유가 있다. 친구를 만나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손주에게 장난감을 사줄 수 있는 자유. 이런 소소한 선택이 삶의 품격을 지킨다. 6. 노년의 돈이 전부는 아니다. 그러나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물론 돈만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다. 그러나 돈이 없으면 행복을 지킬 최소한의 조건조차 갖추기 어렵다. 노년의 돈은 단지 생활비가 아니라 존엄을 지키는 수단이다. 돈이 있는 사람은 자신을 돌볼 수 있다. 좋은 음식을 먹고 필요한 치료를 받고 타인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된다. 반면 돈이 없는 사람은 자신을 돌보는 일조차 남에게 의탁해야 한다. 그것은 단순히 불편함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존중이 사라지는 문제다. 7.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준비해야 한다. 노년은 갑자기 찾아오지 않는다. 지금의 소비 습관, 인간관계, 일의 태도가 모두 미래의 노후를 결정한다. 50대 이후라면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다. 작게라도 꾸준히 저축하라. 단 10만 원이라도 매달 모으는 습관은 삶을 바꾼다. 지출을 점검하라. 충동구매, 명분 없는 외식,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는 노후의 적이다. 돈이 되는 취미를 만들어라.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작은 수입으로 이어지는 활동을 찾아야 한다. 건강을 투자로 생각하라. 운동은 비용이 아니라 인생의 가장 확실한 수익률 높은 투자다. 8. 돈이 주는 진짜 평화. 노년의 평화는 돈 걱정 없이 하루를 맞이하는 기분에서 온다. 그 평화는 절대 거저오지 않는다. 젊을 때의 선택이, 소비 습관이, 관계 맺음이 모두 그 평화를 만든다. 돈이 많다고 행복한 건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행복을 지킬 힘조차 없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조금 더 단단한 노후를 위해 돈이 주는 자유를 준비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노년을 지옥이 아닌 품격 있는 평화의 시기로 바꾸는 가장 현실적이고 단단한 길이다.